안녕하세요. 잔머리 대마왕입니다. 오늘은 블로그에 모여있는 글들을 모아서 하나의 ePub 파일로 만들어서 전자책으로 볼 수 있게 만드는 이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구독자 천 명 돌파를 기념으로 해서 그동안 블로그에 열심히 올렸던 글들을 모아서 하나의 e-book으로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요. 사실 처음에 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블로그에 글들이 다 모여 있는데 이 만드는 게 얼마나 어렵겠냐, 그냥 copy and paste만 하면 금방 끝날 일이겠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분량이 많다 보니 생각보다는 시간도 많이 들고 꽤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아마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많은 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컴퓨터의 도움을 받아서 e-book을 만들 수 있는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가 네이버 블로그이기 때문에 네이버 블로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메뉴에 들어가서 보면 관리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관리에 들어가서 보면 여기 관리에서 메뉴, 글, 동영상 관리라는 버튼, 이쪽 버튼 눌러서 들어가면 글 저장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글 저장을 누르면 이 블로그에 있는 글들 중에 필요한 글들을 PDF 형태로 다운받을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전자책 형태로 만들고 싶은 블로그의 글들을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대용량 데이터에 관련되어 있는 요 네 가지 글들을 내려받는다라고 하고요. 이렇게 그대로 하면 순서가 일, 이, 삼, 사 순서로 되는데, 사실 시간 순서로 했을 때는 사 번이 가장 위에 올라와야 되고, 이 번으로 되어 있는 알린이를 위한 R이 가장 마지막에 가야 되고, 요 세 번째 글로 되어 있는 이 글이 두 번째로 오는, 이런 식으로 순서만 이렇게 좀 바꿔주고요. 그 다음 파일 제목을 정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블로그 다운로드 이런 식으로 파일 이름을 정해주고 요 아래에 있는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이 내용으로 해서 파일을 생성을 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 생성 중인 상태에서 깜빡깜빡 거리는데 요 생성이 다 되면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 형태로 변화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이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데 우선은 이렇게 두고 어, 다른 일을 하다가 나중에 다시 한번 요 화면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요 생성 중 상태에서는 이 화면을 닫으셔도 요 내용은 네이버 블로그 서버 내에서 이 작업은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들어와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성이 다 완료되면 이렇게 다운로드 형태로 버튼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이렇게 PDF 파일 형태로 다운로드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다 다운로드 받아졌고요. 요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열어보면 이렇게 PDF 파일 형태로 실제 화면에 보였던 것과 유사한 형태로 잘 정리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다운로드 폴더에 이렇게 PDF 파일 잘 저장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이 PDF 파일 형태로는 우리가 좀 더 편집을 하기가 좀 불편하기 때문에 워드 형태로 좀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PDF 파일을 워드로 바꾸기 위해서는 Acrobat 프로그램이 있거나 아니면은 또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요. 무료 사이트 중에서 PDF 파일을 워드 파일로 바꿔주는 사이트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서비스의 기능을 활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제가 찾아본 사이트 중에 이제 스몰 피디에프 닷 컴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 요 피디에프 to Word라는 요 기능이 있고요. 요 버튼을 클릭을 해서 보면은 파일을 이쪽으로 놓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요 창을 띄운 상태에서 요 PDF 파일을 이렇게 떨어뜨려 주고 이 파일을 업로드한 다음에 이것을 워드 파일로 바꿀 것이냐 아니면은 문서 인식을 통해 가지고 PDF 파일로 만들 것이냐를 묻습니다. 사실 PDF 파일을 만들 때 스캐너로 스캔을 한 이미지 형태로 피디에프로 만드는 경우가 있고 어떤 문서를 피디에프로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서를 피디에프로 만들 때는 PDF 내에서 이제 문서에 있는 글자들의 정보가 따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워드로 바꿔도 큰 무리 없이 convert가 잘 되는데, 스캔으로 떴을 경우에는 문서 인식 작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 OCR 기능을 꼭 활용을 해줘야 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 이런 문서 인식 기능을 쓸 때는 유료 버전인 프로 버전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은 무료 버전이고 앞에서 만들었던 PDF 파일 자체가 텍스트 정보를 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 convert to Word만 해도 충분히 우리가 원하는 워드 파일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Choose option 그대로 하고 잠깐 기다리면 이 PDF 파일이 워드 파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전환이 다 됐으면 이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워드 파일이 다운로드 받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이렇게 열어서 보면 어, 외부에서 가져온 거기 때문에 편집 사용 이거 확인을 해주고요. 글씨체나 이런 것은 좀 마음에 안 들지 모르겠으나 그래도 우리가 만든 글들이 잘 다운받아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내가 만든 블로그의 글들을 워드의 형태로 이렇게 다운받는 것까지는 됐습니다. 그리고 이 워드 형태로 다운받은 글을 ePub 파일로 만들기 전에 저는 가능하면 이 워드 상태에서 편집을 끝내는 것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은 ePub 파일로 만들기 위한 프로그램인 Sigil로 옮겼을 경우에는 일단 보기도 좀 불편할 뿐만 아니라 요 있는 글들 중에 맞춤법을 바꾼다든지 어떤 편집을 하는 게 사실 기능이 조금 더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에 비해서 워드는 좀 직관적이기도 하고 실제 우리가 보는 화면 그대로 바로바로 움직이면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워드에서 웬만한 편집 작업은 모두 끝내는 것을 추천합니다. 요 워드에서 이런 뭐 쓸데없는 빈칸은 이런 식으로 지운다든지 이런 작업들을 모두 끝내놓고요. 그 다음에 이 워드 파일로 되어 있는 것을 Sigil 파일, ePub 파일로 바꿀 때는 먼저 특수 문자는 조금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ePub 파일도 일종의 HTML 파일이기 때문에 HTML 파일에서 사용하는 특수 문자의 처리 방법은 조금 숙지를 하고 그 중에서 주의해야 되는 문자들은 좀 바꿔줘야 됩니다. 인터넷에서 HTML 특수 문자 이렇게 찾으면 많은 글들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특수 문자 코드표를 한번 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은데, 우리가 특히 신경 써야 되는 특수 문자는 여기 있는 and 표시, 그리고 요 부등호 표시 세 개의 기호만큼은 꼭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and 표시는 특수 문자를 코드표로 바꿀 때 항상 첫 번째 글자가 and 표기 때문에 에이치티엠엘에서는 굉장히 헷갈려하는 문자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and 표시를 바꿔줘야 되고요. 그 다음으로 이 부등호 표시는 에이치티엠엘에서 여기는 태그야 라고 하는 것을 구분하는 구분자로 이 부등호로 감싸는 형태로 쓰기 때문에 이 부등호 형태는 무조건 이와 같은 그 특수 문자 표시 방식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워드에서 모든 편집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반드시 해줘야 되는 것은 세 가지 특수 문자만큼은 특수 문자 코드표 형태로 바꿔줘야 됩니다. 이것도 하나하나 찾아서 바꾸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워드에서 찾아 바꾸기 기능을 활용을 하면 편합니다. 컨트롤 H를 눌러서 찾기 및 바꾸기에서 바꾸기를 띄운 다음에 찾을 내용에 먼저 and를 가장 먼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후로 만들어지는 특수문자의 기호표에 항상 and 표시가 들어가기 때문에 and 표시를 나중에 하게 되면은 이 바꾸는 작업이 좀 이상하게 꼬여가지고 제대로 작업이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특수문자를 바꿀 때는 제일 먼저 and 표시부터 바꿔줘야 됩니다. and 표시를 찾아서 and 표시는 end amp 세미콜론 요것을 그대로 붙여넣고요. 모두 바꾸기 요 작업을 꼭 한번 해주셔야 되고요. 부등호 요 기호를 찾아서 이와 같이 end lt 이렇게 바꿔주는 것으로 모두 바꾸기 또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반대편 부등호 복사해서 넣고 마찬가지로 요 부등호를 이렇게 바꾼다 해서 모두 바꾸기. 이 작업은 꼭 해줘야 됩니다. 이 작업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으로 해줄 것은 각각의 문단이 끝날 때마다 ePub 파일에서 봤을 때 문단이 끝났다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게끔 paragraph를 끊어줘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찾아 바꾸기로 할 수가 있는데 컨트롤 H를 누른 다음에 여기서는 자세히에 들어가서 보면 이 옵션 중에 단락기호라는 게 있습니다. 이 단락기호라는 게 엔터 표시로 줄을 바꿨다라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복사한 다음에 요 줄을 바꿨다라는 거는 그 앞의 문단이 끝나고 그 다음 새로운 문단이 시작한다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ePub 파일에서 인식하는 방식으로 앞 문단이 끝났습니다 라는 의미로 슬래시 p 다시 엔터로 마찬가지로 줄 바꿔주고 다음 문단이 시작됩니다 라는 의미로 p 요렇게 되어 있는 형태로 모두 바꾸기를 한번 해주고요. 그렇게 했을 때 맨 처음에 슬래시 p로 되어 있는 곳 앞에 문단이 시작한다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맨 앞에 하나만 추가로 p 이렇게 추가를 해주고 문단의 가장 끝에 문단을 시작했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문단이 끝났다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 추가를 해주고 여기까지만 해주면 ePub 파일에서 읽어드릴 때 큰 오류 없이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요까지 됐으면 이 상태에서 이제 Sigil 프로그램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책 편집을 위한 Sigil 프로그램을 띄우고요. 요 처음에 뜬 화면에서의 요 body, body와 body 사이, slash body 사이, 요 사이에 우리가 만든 본문의 글을 여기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요 워드에서 컨트롤 A를 눌러서 전체 글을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C 그리고 컨트롤 V 해주면 지금 여기 있는 글들이 큰 오류 없이 모두 끌고 들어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오면서 모든 서식이나 문단기호 이런 것들이 다 기본 형태로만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필요한 내용들을 이제 편집을 해줘야 됩니다. 먼저 제목 글들은 에이치 원 형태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 부분은 이 제목에 커서를 한 칸 커서로 이렇게 딱 두고 절대 범위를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요 H에 있는 에이치 원 이렇게 눌러도 되고, 요 단축키로 봤을 때 컨트롤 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컨트롤 일 이렇게 눌러주면 요 방금 P slash P였던 값이 에이치 원과 slash 에이치 원으로 바뀌면서 요 오른쪽에 표시되는 것도 보면은 큰 제목 형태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와 같은 식으로 각각의 큰 제목들을 찾아서 이렇게 컨트롤 일을 눌러주는 요 작업을 한 번씩 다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 글이 바뀔 때 페이지를 바꿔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페이지를 나눠야 되는 곳 앞에 커서를 둔 상황에서 Edit에 Split at Cursor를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페이지를 나눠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파일을 자동으로 쪼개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큰 제목과 작은 제목을 이런 식으로 다 좀 편집을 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head 투, head 쓰리 이런 식으로 각각의 필요한 내용들은 제목으로 좀 구분을 지어주는 작업을 좀 해주, 해주면서 페이지도 나누는 작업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예, 이렇게 네 개의 챕터로 다 만들고 첫 번째 제목은 큰 제목으로 다 만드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할 일은 여기에 사라진 그림들을 다 하나하나 집어넣는 작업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좀 시간도 많이 걸리고 좀 어려운 작업이긴 한데요. 이 워드 파일, 저장된 워드 파일을 찾아갑니다. 이 저장된 워드 파일을 하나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복사를 하나를 해주고요. 이 복사본에서 탐색기 보기에서 파일 확장자명을 체크를 해주면 여기 뒤에 있는 확장자명을 볼 수가 있고 확장자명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 이름 바꾸기로 해서 이쪽에 있는 docx를 zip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경고 메시지가 뜨지만 무시하시고요. 이렇게 zip으로 바꾸면 압축 파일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여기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그 폴더 안에 압축 풀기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압축이 다 풀렸고요. 이 폴더 안으로 들어가서 워드라는 폴더 안에 미디어라는 폴더 안에 들어가서 보면 지금 실제 워드에서 사용했었던 모든 이미지 파일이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 경로를 이렇게 복사를 해주고요. 다시 Sigil로 돌아옵니다. Sigil에서 요 images라고 되어 있는 이쪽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리고 현재 있는 파일을 추가하는 버튼을 누르고요. 아까 저장했었던 폴더 이름 이렇게 넣어주고, 그럼 해당하는 폴더에 있는 모든 데이터들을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A를 눌러서 모든 파일을 선택을 한 다음에 열기, 이렇게 하면 여기 있는 이미지 파일들이 이 Sigil 파일로 다 옮겨갑니다. 이런 식으로 다 파일이 들어간 것을 볼 수 있고요. 이제 워드에서 이미지가 실제 들어갔던 위치를 찾아서 요 들어갔던 위치에 커서를 두고 요 사진 버튼을 누르면 이미지를 이렇게 골라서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미지부터 요 슬래시까지, 요까지가 이미지를 삽입하라는 명령어가 들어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이미지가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요 위에 div style equal 따옴표로 하고 text align 콜론 센터 하고 세미콜론 따옴표 닫고, 그리고 요 문장이 끝났을 때 이미지가 끝난 부분에 다시 부등호 슬래시 div 이렇게 해서 이미지 자체가 가운데로 들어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미지 사이즈도 좀 조정을 해 놓을 수도 있지만 일단 피디에프로 만들고 워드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가져올 때는 이미지 크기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어 굳이 이미지 사이즈를 추가로 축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이미지 파일이 이제 만들어지는 식이고요. 요 이후에 다른 이미지 파일들도 추가를 해야 되는데 그때마다 지금 했었던 작업을 해야 되는데 좀 약간 번거롭습니다. div부터 슬래시 div까지 이미지 여기까지를 다 복사를 하고요. 그 다음 이미지가 들어가는 위치를 찾아서 여기 요 쓸데없이 paragraph 나눠 놓은 거 요거 많이 있는 거 삭제하고 요 위치에다가 컨트롤 V를 하고요. 워드 파일의 그 폴더에서 다운을 받으면은 거기 있는 이미지 파일의 이름은 문서에 들어가 있는 순서대로 여기 이미지 일 점 제이피지 또는 뭐 피엔지, 그 다음 이 점, 삼 점, 사 점, 오 점 이런 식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사해서 붙여 넣은 다음에 요 이미지 파일명에 있는 숫자만 이렇게 하나하나 증가시켜주면 이미지 파일이 큰 오차 없이 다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끔 한 번씩 동일한 이미지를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썼을 경우에는 같은 파일 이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그것만 좀 신경을 써주면 큰 무리 없이 이미지 파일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작업까지 완료하면 우선 ePub 파일로 책의 내용은 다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ePub 파일을 진짜 책으로 만들기 위해서 기준 정보들을 좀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Tools의 Metadata Editor에 들어가면은 이와 같은 창이 뜨는데 기본적으로 여기 책 제목은 당연히 들어가야 될 것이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저자가 누구인지도 요 add metadata를 하면은 넣을 수가 있습니다. 저자 이름을 여기에 써주면 되고요. 그 외에도 필요한 정보가 있으면은 여기에 있는 정보로 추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최소한 타이틀과 저자 정보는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또 해야 되는 거는 목차를 만들어야 됩니다. 목차는 따로 목차를 만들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 Sigil에 있는 기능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아까 전에 썼던 에이치 원, 에이치 투 형태로 머리글을 잘 구분을 해놨다면은 목차 만드는 것은 자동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Tools에 Table of Contents에 가면 Generate Table of Contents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면 이와 같이 아까 큰 제목으로 했었던 친구들은 에이치 원, 그 다음 두 번째 제목 에이치 투, 그 다음 에이치 쓰리까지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목차 파일을 만들어 줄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에이치 쓰리에 해당하는 제목은 난 필요 없다라고 하면 체크를 해제를 해주시면 이렇게 에이치 투까지 목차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케이만 누르면 자동으로 목차 파일도 만들어집니다. 이제 세 번째로 해줘야 되는 것은 책의 커버를, 커버 이미지를 삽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커버 이미지를 미리 만들어 놨다라고 하면 이 이미지 파일을 여기 images 이 폴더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마찬가지로 파일을 한 번 더 다운받아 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가능하면 이 커버 이미지 파일은 영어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전자책 리더에 따라서는 영문으로 되어 있지 않으면 커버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여기 열기를 눌러주면은 이 images 폴더 안에 커버라는 이미지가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커버 페이지를 만드는 것은 Tools에 Add Cover, 그리고 방금 넣었던 커버 이미지를 선택을 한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주면 이렇게 커버 페이지까지 하나 더 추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로 세이브를 하면 ePub 파일이 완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에 있는 글을 가지고 ePub 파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물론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도 많이 있을 수가 있는데 제가 해봤을 때는 그래도 이와 같은 방법이 여러 개의 글을 다운받아서 일괄적으로 작업을 할 때는 가장 좀 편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도 분량이 많아지면 역시 이 작업 또한 그렇게 만만한 작업은 아니지만 어, 도저히 못하겠다라고 할 정도로 부담스러운 작업까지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한다라고 하면 블로그에 있는 글을 ePub 파일로 만드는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좀 노력은 많이 해야 됩니다. 예, 이와 같은 형태 말고도 블로그에 있는 글을 바로 PDF 파일로 다운받아서 그걸 전자책으로 출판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전자책을 많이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PDF 형태로 출간되는 책은 구매가 좀 꺼려집니다. 실제 핸드폰과 같이 좀 화면이 작은 디바이스에서는 제대로 읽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어떤 페이지 표시라든지 밑줄 긋는 거라든지 이와 같은 기능들이 좀 불편하기 때문에 PDF 파일은 별로 구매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전자책을 많이 읽는 사람 입장에서는 PDF 파일로 만들어진 책은 왠지 좀 성의가 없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공수가 많이 들더라도 내 블로그 글을 전자책으로 만들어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꼭 ePub 파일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편에서는 ePub 파일을 어떻게 하면 전자책으로 출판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가볍게 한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